자, 다음은 교과서 29쪽 예제 2번입니다. 다항식 이것을 인수분해하시오. 자, 이거는 치환해서 하는 문제인데요. 이렇게 x제곱 빼기 3x, x제곱 빼기 3x 공통으로 보이는 게 있죠. 자, 이 녀석을 뭐 대문자 x, 뭐 알파벳은 아무거나 갖다가 사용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걸로 이렇게 치환을 하면 간단하게 돼요, 식이. 자, 이거 다 써보면 대문자 x, 그 다음에 대문자 x 더하기 7 더하기 10 이렇게 되겠죠. 전개하면 대문자 x의 제곱 더하기 7 대문자 x 더하기 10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인수분해 하면 되는 거죠. x, x, 2, 5, 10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죠. 대문자 x 더하기 2, 대문자 x 더하기 5. 그런데 우리는 지금 대문자 x에 대해서 구하는 게 아니고 소문자 x에 대해서 구하는 거잖아요. 따라서 대문자 x를 다시 원래대로 바꿉니다. 그러면 소문자 x의 제곱 빼기 3x 더하기 2, 그 다음에 소문자 x의 제곱 빼기 3x 더하기 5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다시 치환했던 거를 다시 원래대로 돌려놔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거는 뭐냐면 한 번 더 인수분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해 봐야 됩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가 1, 2 이렇게 인수분해가 한 번 더 되겠죠. 따라서 이 녀석은 x 빼기 1, x 빼기 2, x의 제곱 빼기 3x 더하기 5 이렇게까지 인수분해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됐죠? 네. 그 다음에 예제 3번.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시오. 자, 1번 먼저 하겠습니다. 자, 1번도 여기 x 4제곱이고 얘는 x제곱이에요. 자, 그래서 x제곱을 마찬가지로 대문자 x로 치환을 하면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대문자 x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더하기 2 대문자 x 빼기 3 이렇게 되겠고요. 자, 얘도 인수분해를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대문자 x 빼기 1, 대문자 x 빼기 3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네요. X 더하기 3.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대문자 x를 다시 원래대로 돌려놔야 돼요. 그러면 얘는 x제곱 빼기 1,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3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서 또 인수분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 또 봐야 된다고 했죠. 자, 요것이 1의 제곱이니까 합차로 인수분해가 또 되겠죠. X 더하기 1, x 빼기 1. 그 다음 얘는 x의 제곱 더하기 3 이렇게 되겠죠. 됐죠? 네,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은요. 2번은 우리 앞에서 이거는 중단원 마무리 발전 문제에서 나왔던 그 문제인데요. 거기에서는 이제 거꾸로 전개하는 그러한 문제였다면 지금은 다시 그 전개된 녀석을 거꾸로 인수분해하는 문제예요. 한번 찾아보세요. 이거 똑같은 문제가 거꾸로 푸는 문제가 있습니다. 자, 이 문제를 풀 때에는 더해주고 더해줬다가 빼줬다 하는 그러한 기술, 스킬이 좀 들어가는 문제예요. 이러한 스킬은 나중에 2학년, 3학년 때도 계속 사용되니까 지금 잘 기억해뒀다가 나중에 써먹도록 한번 해보세요. 자, 얘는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보세요. 이쪽에 할게요. 지금 방금 여기 했던 것처럼 x4제곱 더하기 2x의 제곱, 여기에다가 만약에 더하기 1이 있다면 얘는 인수분해가 이렇게 완전 제곱식으로 되겠죠. 이런 식으로 지금 이런 모습을 만들어 주려고 하고 있는 중이에요. 이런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여기 x제곱 앞에 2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x제곱 앞에 지금 1인데 이 1을 2로 만들어 주고 싶은 거예요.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얘는 x의 4제곱 더하기 x의 제곱에다가 x의 제곱이 더 필요하잖아요. X의 제곱을 더해줬다가 빼기 x의 제곱 이렇게. 그럼 원래대로 이거는 더해줬다가 빼줬다 하는 거니까 원래 식과 같겠죠. 더하기 1. 자, 이렇게 해줄 겁니다. 왜 이렇게 해줬냐면 여기 x제곱 더하기 x제곱을 2x제곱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였어요. 2x제곱에다가 여기 뒤에 있는 더하기를 요 앞에다 써주고요. 그 다음에 빼기 x제곱은 뒤에다가 써주겠습니다. 이렇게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그러면 이제 요만큼이 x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 이렇게 완전 제곱식으로 되고요. 그 다음 빼기 x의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곱 빼기 제곱 합차 공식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따라서 얘는 이렇게 되겠네요. X의 제곱 더하기 1 더하기 x 가로가 좀 이상하네요. 네. X의 제곱 더하기 1 더하기 x 이렇게. 그 다음 x의 제곱 더하기 1 빼기 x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나니까 이거를 이제 쭉 풀어주면 돼요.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여기도 x의 제곱 빼기 x 더하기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이거 중단원 마무리 발전 문제 지난 시간에 풀었던 거는 얘를 전개하시오 였어요. 전개하시오. 그래서 전개할 때 어떻게 했냐면 요렇게 치환해서 했었던 거예요. 기억나는 사람 있고 기억 안 나는 사람 한번 찾아보세요. 이렇게. 그래서 이 식 자체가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라는 거를 기억하고 있다가 나중에 써먹어도 됩니다. 자, 이 문제에서는 요게 지금 키포인트예요. 이렇게 더해줬다가 빼주는 이러한 스킬이 나중에도 계속해서 사용된다는 거 기억하고 있으세요. 네, 그 다음 예제 4번입니다. 예제 4번. 다항식 2x 세제곱 빼기 x제곱 더하기 5x 빼기 6을 인수분해 하시오. 자, 이거는 이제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하는 거죠. 인수정리. 자, 그래서 뭘 찾아야 되냐면 PA가 0이 되게 하는 PA, 이제 이 녀석을 PX라고 했을 때 PA가 0이 되게 하는 이 A의 값을 찾아줘야 되겠죠. 그죠? A의 값을 찾아줍니다. 자, 그래서 이 A의 값을 찾아주는 공식이 있어요. 이 A의 값을 찾아주는 공식은 이렇습니다. <clears throat> 적어줄게요. 이 A가 될 수 있는 녀석은 플러스 마이너스 px, 이 px의 최고차항의 계수의 약수분의 최고차항의 계수의 약수분의 그 다음에 상수항의 약수입니다. 이렇게요. 자, 지금 여기에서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2죠. 최고차항의 계수가 2. 그러니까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2의 약수. 상수항은 지금 6이죠. 6, 6의 약수. 이것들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A의 값이. 자, 그러면 여기 2의 약수가 지금 누구누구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2의 약수 1, 2, 1, 2, 3, 6 이렇게 되겠죠. 되게 많겠죠. 그러면 작은 수부터 대입을 해보는 게 좋겠죠. 작은 수를 대입했을 때 계산하기 쉬우니까. 자, 얘 같은 경우는 플러스 마이너스 1분의 플러스 마이너스 1, 그러니까 플러스 1, 마이너스 1 이것들을 대입해봐서 0이면 좋은 거고, 아니면 플러스 마이너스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1분의 2 이런 걸 해봐야 되겠죠. 계산하기 쉬운 것들. 플러스 마이너스 1 넣어보고, 플러스 마이너스 2 넣어보고, 플러스 마이너스 3 넣어보고, 플러스 마이너스 6 넣어보고, 이런 식으로 넣어보면 PA가 0이 되게 하는 그 A의 값을 찾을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네. 멈춰놓고 이거 PA는 0이 되게 하는 A의 값을 찾는 그러한 방법입니다. 이 녀석이. 네. 그래서 지금 보니까 이 문제 같은 경우는 1부터 한번 대입을 해보려고 해요. 네. 자, 그래서 이제 1을 대입해 보는 거죠. 1, 1, 1, 1 대입해 보면 그러면 2 빼기 1 더하기 5 빼기 6 이렇게 되겠죠. 계산해 보니까 딱 0이 나오네요. 그죠? 즉 얘는 P1이 0이라는 거를 찾아낸 거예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인수정리에 의해서 PX는 누구를 인수로 갖는다? PX는 이거이므로 Px는 x 빼기 1을 인수로 갖는다. 이게 이제 인수정리잖아요. 이렇게 되겠죠. 인수로 갖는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px를 x 빼기 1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네요. 자, 그래서 이제 조립제법 지난 시간에 배웠죠. 조립제법으로 이 px를 다항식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마이너스요. 지금 우리 찾아냈어요. 1, x 빼기 1 대입해보면 2 곱하면 2 이렇게 곱했죠. 더하면 1, 또 곱하면 1, 더하면 6, 또 곱하면 6, 더하면 0. 보세요. 딱 나누어 떨어지죠. 나머지가 0이잖아요. 나머지가 0이다 라는 얘기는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이 px는 어떻게 됐느냐? X 빼기 1로 나누었더니 이게 몫이죠. 몫이 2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6이었다. 이렇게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네. 이렇게 됐고요. 여기까지 일단 인수분해 됐고요. 이제 얘가 더 인수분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 살펴보는 거예요. 자, 살펴보니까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되죠? 네. 따라서 예제 4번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시오. 그 녀석의 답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예제 4번에서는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하는 건데요. 그 인수정리를 하기 위해서는, 인수정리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PA가 0이 되게 하는 요 A의 값을 찾아줘야 되는데, 이 A의 값을 찾는 방법은 어떻게 한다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최고차항의 계수의 약수분의 상수항의 약수. 이런 식으로 아까 적어준 거, 지금은 이렇게 적었는데 아까 적어준 거 참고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A의 후보들을 결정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PA가 0이 되게 하는 이 A의 값들의 후보는 이렇게 구한다라는 겁니다. 됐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